기후 변화는 전 세계가 직면한 문제입니다. 국가는 물론 지자체들도 문제 해결을 위해서 머리를 맞대고 있는데요. 경기도가 기후에너지 관련 데이터를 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는 기후에너지 데이터 포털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른바 RE100 플랫폼입니다. 경기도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폭염과 수해 등 자연재해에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재필 기자입니다.
경기도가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그리고 경기연구원과 공동으로 RE100 플랫폼 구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RE는 재생에너지의 영문 약자로 RE100은 사용 전력량의 100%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국제 캠페인입니다. RE100 플랫폼은 RE100 실현을 위한 추진 전략의 하나로 경기도 전 지역의 기후 에너지 정보를 모으는 사업입니다. 정보 수집에는 항공 라이더와 초분광 위성 영상, 건축물 에너지 사용량 등의 데이터를 활용하는데 도내 탄소 배출량과 지표면 온도 변화 등을 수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데이터를 활용할 경우 탄소 저감 정책 수립은 물론 폭염 취약 지역이나 수해 취약 지역에 대한 사전 예방 대책 수립이 수월해진다는 게 경기도의 설명입니다. 특히 경기도는 RE100 플랫폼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민간에 개방해 기후테크 새싹기업 육성도 함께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기후변화는 과학이고 데이터라며 말로만 공허하게 기후변화 대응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 데이터에 기반을 둔 플랫폼을 기초로 정책을 만들어보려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기도는 9월 중 RE100 플랫폼 사업에 착수해 내년 상반기 관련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